이게 주방장 세트라고 딱 말할게. 이게 존나 맛있어.
뭐?
이게.
가리비?
응, 아니 이거 관자거든?
나 왜 없어?
형님 이건 내가 따로 시킨 거라서.
아, 지랄. 나도 한 개 줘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새끼 지 혼자 두 개 쳐들고.
아, 아니.
와, 존나 어이없네.
이게 존나 맛있어. 이거 두 개 얼마인 줄 알아?
얼만데?
7,000원이야.
어?
이거 두 개 7,000원이야.
아, 이거 사기잖아.
아, 존나 맛있다고 먹어보라고 진짜로.
아, 존나 맛있는데 뭐냐? 아, 이거 사기잖아.
아, 이거 사기잖아.
원개소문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관자빠.
종우가 가리비 먹고 가라 성태가 먹는다. 원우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 존나 맛있는데 이거? 뭐야?
마이무
관자랑 비슷한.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씨발.
왜?
아, 잠깐만. 관자 어디 갔어 내 거.
관자잖아.
아니 이거 관자가 아니라 딱 봐도 전복이잖아.
관자야.
아니 내 관자.
관자 컸어.
아,
관자 컸다고.
아니 내 관자 씨발. 아니 전복도 비싼데 전복보다 형님도 관자가 진짜 맛있어요. 관자.
야, 관자 존나 맛있다 이거. 뭐냐?
존나 맛있다니까 이거. 비싸 근데. 내가 뭐야 전복보다는 관자 스타일이 이런. 살살 녹으면서 이 부드러움.
이거 존나 맛있는 거 알지?
향도 우니.
이거. 어?
나 우니 못 먹어 근데.
어. 야, 나도 못 먹어가지고.
이 뭔 개소리야!
나도 우니 못 먹는데? 어?
방덕홍님 별풍선 10
지상아! 한 입 먹어.
아, 미안.
야, 먹어.
왜? 먹어.
나 알을 안 먹어.
아, 생각나 주는 건데.
아, 맞아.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씨발.
네가 처먹고 비싼 거면은
아, 안 먹었잖아.
아니 너 안 먹었잖아. 한 입만 먹어.
아, 먹어 그래도.
다른 거 먹으면 안 돼, 그럼?
아, 이거 먼저 먹고. 아, 맛있어 이거.
아, 씨발 안 먹을래.
아, 먹어. 아, 맛있어.
아, 맛있다니까, 맛있다니까.
맛있지? 아, 얼마나 비싼 건데 이게 장난이나.
어때? 씨발 이거 얼마짜리인데? 3,000원짜리인데 이거. 아, 3,000원인데 이거 5,000원짜리인데. 맛있지?
한 개 더 있어.
아야, 병신아 뿜지 마.
아, 진짜 왜 그러는데 안 먹겠다.
맛 없어?
아, 한 개 더 맛있다는 거 방금 뭐라 그랬어? 거짓말 쳤어?
맛있다며. 맛있다며.
거짓말 쳤다 왜? 쳤다 왜?
아, 이 새끼야.
안 먹는댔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성게를 안 먹는다니까.
딱 먹어. 야, 지상이가 딱 찍는 거 한 개만 주자 어때?
하나 딱 찍어봐.
지상아 딱 잘 골라야 된다.
잘 골라. 맛있어 보이네.
종욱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한 개 있다. 어?
오케이 오케이.
관장, 아, 관장, 아, 관자 줘.
이거 먹는다 했잖아 이거. 아니 과자 씨발 나도 하나 먹어 씨발. 두 개를 시켰는데 니가 다 아까워 개.
씨발 아까워?
이 새끼 거 먹어. 이 새끼 거 먹어.
먹게 둬 좀.
자,
이 새끼 세 개 처먹었어.
아, 이건 존나 맛있어. 아, 진짜.
어, 존나 맛있어.
어, 진짜 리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존나 맛있어 이거. 존나 맛있지. 아, 나 마실 거 가져왔어.
나 장어도 주면 안 돼?
항상샵 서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 장어 먹어. 나 장어 먹어. 안 돼, 나.
나 뭐 갖다 줄까?
종우가 머리에 밥알 아직 남았어.
개새끼.
종우가 머리에 밥알 아직 남았어.
아 이거 흘렀어 어떡해.
뒤질래? 아니 씨발 내. 아니 내 관자 개새끼야 그만 좀. 야 이거 내가 먹을래 이거.
뭐.
가져와.
아 먹어.
빨리 가져와.
야 관자 존나 맛있지.
응.
존나 이제 맛집이야 관자.
부드럽네 관자가.
아 미친 새끼야 새우만 이걸 또 처먹고 있네.
행복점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Nope. Nope.
그만.
아이 새끼야, 새끼야 비싼 것만 다 처먹었어 씨놈이.
야 너랑 내가 말한 사이에 아니 주먹밥이 됐다.
그러니까 주먹밥.
<laughs>
아니 개새끼야 위에 있는 것만 다 처먹었어 이 새끼가.
야야.
맛있다. 서울 오면 한 번씩 먹어야 돼.
아니 체인지업이야?
몰라? 체인지임 혹시 뭐야? 응?
야 너 상식대결 보자.
어?
너 꽃게가 영어로 뭐야?
상식대회 한번 하자고? Element.
Element?
응.
이렇게 좀 배웠어.
소승과 눈 마주치는 중생들은 사바세계와 안녕입니다. 알아들으셨습니까?
그리고 딸기는? 딸기. 야 솔직히 영어 못해도 돼.
야, 영어는 어려워. 영어는 못해.
어 한국말만 잘하면 돼. 어?
응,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사자성어 대결하자. 어?
응.
일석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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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점은 하나다. 야, 자, 사자성어 대결이 뭐야, 근데? 사자성어 대결이 뭐야, 근데? 아니, 그러니까 게임을 안 해보니까 사자성어 대결이 뭐야?
아니 뭐야 진심이야.
응?
게임을 안 해서 사자성어 모르는 거야?
응.
야 개새끼야.
북한의 수도.
어?
북한의 수도. 이거 모르면 나가 뒤지자. 뭐였지?
킴해적단 시험보자.
평창. 아, 어 맞아.
아 평창.
평양, 평양. 아, 평양. 어, 평양. 평양.
평창 개새끼야. 우리나라 아니야.
아, 평양, 평양, 평양.
<laughs> 평창 올림픽. 어?
아, 평양.
우리의 지식은 초등학교, 유치원생 딱 그 정도 지식이라고 하고, 어?
응. 아니, 중학교까지는 해도 돼. 중학교까지는.
아 깝치지 마.
아, 초등학교 씨.
너 씨발 중학생 모독해 이 개새끼야.
아, 중학.
대가리 그 중학생 대가리가 아니야. 어?
기맛
Henry, has this ever happened to you before?
Which part?
Your own government trying to kill you.
Nah, that's new.
Henry, has this ever happened to you
To me, why would he send you?
Yes, I'm the best.
Your own government trying to kill you.
Obviously not the best. What we really are.
Nah, that's new.
Everything that we've worked for.
When you can take out Henry Brogan.
자, 문제. 꽁을 쫓아다니느라
꽁? 꽁?
꽁을 쫓아다니느라 헤매고 있습니다.
꽁을. 와, 이 새끼들 아직도 쓰고 있네. 와, 존나 돌대가리 새끼들. 아, 뭐 하루 종일 저러십니까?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글 쓰지도 못하는 새끼한테 이걸 쓰라 그러니까.
3, 2, 1.
아, 이건 너무 쉽다.
좀 앞으로 와봐. 이거 뭐야, 뭔 글씨야 너? 이거 뭔 글씨야?
아니 글씨체가 왜 이래?
저 이거 맞잖아.
틀렸어, 틀렸어.
얘 이거
치읓 병신아 치읓.
치읓이야?
어, 치읓이야 이 등씨. 아유 아유.
쌍지읒 아니야? 쫓.
아유.
아니 지읒이야?
아,
치읓이라고 치읓.
쫓아다니느라.
어, 쫓아.
그러면 발음을 똑바로 해야 돼.
국어 시간에 뭐 하는 거야?
아, 새 컨닝한다.
아니 안 보여. 이거 여기서 안 보여.
아, 컨닝하잖아.
잘 안 보인다고.
돌려. 더 왼쪽으로 돌려 그냥. 어, 새끼 눈깔이 씨.
아니 안 보여.
그렇게 고등학교 다녔어 개새끼야? 어? 눈깔 돌리지 말라고.
자, 모래밭에는 알록달록 예쁜 천막이.
일단은 일단 맞춰보죠. 갑니다. 공개합니다.
공개하죠?
갑니다. 하나, 둘, 일단 저부터 공개하고 이렇게 공개하고.
아, 잠시만요.
아니야.
끝났어.
갑니다. 갑니다. 공개합시다, 다들.
하나.
한 명씩 한 명씩.
채팅 켜줘.
채팅 켭니다.
오픈하세요. 지상 씨랑 저랑.
Nope.
네가 쓴 거는 잘 봐봐. 어이잖아. 어이. 어이가 없어 이 새끼야. 어이가. 어?
오!
아이라고 써야지.
1대 1대 0입니다.
어?
네.
연습 두 문제라 그랬잖아.
뭔 문제예요?
하나만 하자 해가지고 문제에서.
네, 하나만 하자 해갖고.
그거 왜 말을 안 해줘?
아니, 비행기는
말 다 썼는데요?
말했어요. 아, 씨발.
다 알고 야!
아, 이러면 못하지. 안 해, 안 해.
와,
바꿔줘와, 씨발, 바꿔줘와, 이거.
이건 민심 봐야 돼 이거는.
그럼 나 웃기려고 안 했지.
봐줘도 이겨, 봐줘도 이겨.
아, 나 진짜 웃기려고 한 거라니까.
와.
지금부터 했어.
이 면상이 웃긴데 왜 그거 가지고 웃길라 그래?
맞아, 맞아. 네 면상이 웃긴데.
어?
지금부터 제대로. 아, 나 진짜 웃기려고 한 거야.
아니 이거 맞는 말 인정?
글은 아니야, 등신아, 글은. 어? 너 딸기 스펠링은 쓸 수 있어?
딸기?
스펠링 뭐야?
그럼 스펠링 뭐야?
DDAL.
뭐 디디 뭐?
DDR이 뭐? <laughs> D 뭐?
딸기.